지금 살아보시면서 어떤 점이 좋았다 그런 게, 음.
여기가 평수 대비 너무 잘 빠져가지고 네, 옵션도 다 되어 있어서 저희 신혼 입주할 때 거의 뭐 가구랑 가전만 사다시피 해서 들어왔고요.
저 구조가 너무 잘 빠졌죠. 네. 네네.
음, 앞에 뭐 물놀이터 있어가지고 애기들 놀기 너무 좋아 보이고 네, 천 있어서 이제 밤이고 낮이고 이제 산책하기 너무 좋았어요.
네. 아, 그쵸, 그쵸. 네.
야, 소장님, 이 조경시설이 되게 잘 돼 있는데 여기 어디예요?
네, 여기는 대청천 경동리인뷰 아파트고요. 단지 내에 이렇게 석가산 조경을 멋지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자, 우리 오늘 여기 아파트 이제 실내 촬영이 있어서 왔는데, 어, 여기 이제 단지부터 먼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여기 보시면은 동간 간격이 엄청 넓어요.
어, 이 카메라에 다 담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넓네요.
네. 네, 단지 동간 간격이 되게 넓고 이 앞에 보시면은 물놀이터도 되어 있고 뒤쪽으로 가시면은 대청천이 있어서 여름에는 이제 산책한다든지 물놀이 한다라든지 어, 아이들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은 되게 어디 멀리 나가지 않더라도 이 아파트 내에서 어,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이렇게 둘러보니까 이제 여덟 개 동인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세대수는 정확히 어떻게 되죠?
네, 여기는 총 여덟 개 동 팔백팔십칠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와, 근데 이거 가운데가 지금 정원처럼 이렇게 굉장히 잘 돼 있는데,
그렇죠. 어, 솔직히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 가운데 한 동을 더 올려도 될 법한데, 근데 여기는 단저 조, 단지 조경을 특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단지 여기 끝동에서부터 끝동까지 쭉 이어지는 공원 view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아, 근데 이렇게 봤을 땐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네요.
네네.
앞쪽으로는 뻥 뚫려 있고.
음. 여기 또 놀이터가 총 두 곳이네요. 물놀이터 하나, 여기 앞쪽에도 물, 그 놀이터 하나.
어, 우리 저희 이제 석가산부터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중앙광장의 길이가 굉장히 기네요.
네, 이게 어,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단지 내만 조깅을 해도 충분히 운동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저기는 이제 물놀이터고 여기는 토끼 놀이터네요?
네. <laughs> 네, 토끼 놀이터고 바로 앞에 보시면은 커뮤니티 시설이 있거든요. 그리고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도 이백사 동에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커뮤니티센터는 단지 지하 일 층에 전부 다 있는 거네요.
네네. 네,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 커뮤니티 센터로 내려가는 길이 공간이 되게 넓어서 이게 계단으로 단지 내에서 바로 내려오실 수도 있고 엘리베이터로 해서 지상에서 지하로 내려오실 수가 있고요.
아, 이런 그 경우는 우리 이제 단지 내 행사할 때 되게 유리하겠네요.
그렇죠. 네, 크리스마스라든지 할로윈데이라든지 그런 행사가 있을 때 이 광장을 이용해도 충분할, 어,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커뮤니티 센터인데 지금 운영 중이죠?
네, 지금 운영 중이고, 어, 안에 내부는 촬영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료로 첨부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소장님, 여기 아파트 이름이 대청천 경동 리인뷰잖아요.
네네.
어, 대청천이 그만큼 가까이 있다는 소리인가요?
그렇죠. 지금 여기 단지 내에서부터 대청천이 얼마나 인접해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단지 내에서 바로 어, 부출 입구 쪽으로 나가면은 뒤쪽에 경비실이 하나 더 있고요. 오히려 상가가 뒷동 쪽에 상가가 더 많이 위치해 있거든요. 단지에서 바로 앞에 나오면은 대청천이 있습니다.
아, 제가 단지에서 횡단보도 하나 건너면 바로네요.
네. 우리 이 년 전에 그때 입주 시작할 때 그때도 이제 드론 영상으로 해서 촬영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 다리가 건설 중이었거든요. 공사 중이었는데 이제 입주함과 동시에 이 다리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여기서부터 쭉 이쪽으로 이제 산책 도보로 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 이제 비가 많이 안 왔는데도 물이 굉장히 조금 있네요, 어느 정도는.
네, 물도 지금은 많이 깨끗하고 이제 여름 되면은 진짜 래시가드 있고 여기 파라솔, 어, 하고 돗자리 펴서 멀리 가지 않고도 여기 대청천을 이용을 하실, 즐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영상에서는 보일지 모르겠는데 물고기도 굉장히 많이 지금 왔다 갔다 거리고 있거든요.
네네.
물이 좀 깨끗한가 보네요, 여기.
네, 많이, 지금은 많이 깨끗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수영, 안에 이제 물 속에 들어가서 수영도 할 수 있으니까.
도심 캠핑장 어린이 놀이광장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저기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아이들 이제 놀이터라든지 그런 캠핑장 어, 시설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새로 생겼네요. 장유도가 창의 마켓이라고. 그러니까 김해시에서 여기 대청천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프리마켓이라든지 뭐 행사라든지 그거를 이제 주최를 많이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상가도 입점을 하고 있는데 우리 필수, 어, 상점인 아이스크림 할인점, 맥주집, 그리고 커피숍, 편의점, 어, 베이글집, 그리고 횟집도 들어와 있네요.
어, 상가가 여기가 끝은 아니죠?
네, 앞동 쪽에도 상가동이 있고요. 근데 이 단지 뒤쪽으로도 상가가 이렇게 스트리트 상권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아, 우리 대중교통은 솔직히 이용할 수 있는 데가 어디에 있나요?
대중교통은 주출 입구 쪽, 앞동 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대청천 경동리인뷰 주출 입구거든요. 입구에 나와서 바로 도보로 이십 초 거리에 있습니다.
야, 버스 정류소도 정말 가깝게 있네요.
네, 버스 정류소도 지금 그냥 아파트 바로 앞에, 아파트 입구에 바로 버스 정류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여기 장유 이제 초입이다 보니까 창원에서 출퇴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칠백칠십 번이 지금 창원대학교 종점, 창원에서부터까지 이렇게 출퇴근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버스 정류소 맞은편에 저기 롯데 슈퍼도 있고요. 그 뒤로 보시면은 어, 병원이라든지 새마을금고, 그리고 학원이라든지 상권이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들어와서 입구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밑에 일 층의 공동현관 입구부터 해서 에어샤워로 미세먼지를 이렇게 털어낼 수 있는 네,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와, 소장님 요새 아파트 저, 정말 잘 돼 있네요.
어, 지금 경동 리인, 하이, 경동 리인뷰가 지금 아직 이 년 차가 안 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매물이 나오는 시기가 아직 조금 멀었는데, 어, 집주인분께서 조금 이사를 가셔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오늘 안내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올라오면서 보니까 엘리베이터 두 대인데 여기는 몇 라인에 두 대인 거죠?
여기는 한 가구당 엘리베이터 한 대, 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럼 여기가 두 가구란 소리죠?
그렇죠. 두 가구당 엘리베이터 두 대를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여기 엘리베이터 안에도 지금, 어, 유브이 공기청정 시스템이라든지 아파트 전체가 이런 이제 공기청정, 미세먼지 관리 이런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요.
어, 에어컨 나오니까 되게 시원하네요.
너무 시원해.
<laughs>
<laughs> 엘리베이터 나와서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공평하게 세대를 쓰실 수가 있어요. 세대 내부로 올라왔는데요. 입구부터 한번 보실게요. 이쪽은 신발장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에어브러쉬하고 위쪽에 보시면은 에어 샤워까지 세대 내에도 이렇게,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아파트 되게 먼지에 대해서 엄청 신경을 쓴 아파트 같네요.
네, 여기 경동 리인뷰가 컨셉이 풀옵션 아파트였거든요. 그래서 모든 옵션이 유상이 아니라 무상으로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팬트리 공간으로 해서 지금 유모차라든지 이렇게, 어, 수납을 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그러면은 입구에 지금 중문까지 이것도 기본 제품이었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제품이었고 화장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주인분이 지금 거주하고 있는 집이라서 줄눈 시공은 기본적으로 다 해놓으셨어요.
아, 이거는 기본이 아니었고 이제 입주하셔서 하신 거죠?
네, 입주하시면서 줄눈 시공을 하셨고요. 어, 여기는 입구방 반창으로 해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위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서른네 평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이 다섯 대가 기본 제공되는 아파트였습니다.
아, 우리가 그럼 보험 평수가 지금 서른네 평인 거죠?
네, 서른네 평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요.
오, 이 창이 되게 넓은 것 같아요.
네, 반창이 아니라 거의 한 삼분의 이 창 정도라고 보실 정도로 네, 네네.
음, 가로폭도 넓고 이제 세로폭도 되게 넓게 이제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전세대 엘이디 조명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방에 붙박이장 이렇게 되어 있고 이불 이렇게 놓으실 수 있는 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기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도 똑같이 반창으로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두 번째 방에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화장대로 쓰실 수 있는 거울장하고 서랍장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기본인 거죠.
네, 그리고 보통은 이제 뭐 입구방에 하나 정도가 기본 옵션을 하는 데도 있는데 요즘에는 전부 다 유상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비용을 추가해서.
아, 제가 본 아파트들 전부 다가 두 번째 방에는 없더라고요.
그렇죠. 여기는, 어, 작은 방 두 군데 다 붙박이장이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복도 쪽으로 나오시면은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렇게 들어와서 센서로 이렇게 불이 켜지고 양쪽으로 해서 우리 지금 주인분도 이렇게 활용을 하고 계시는데 식자재라든지, 어, 수납을 하실 수 있는 어, 청소기라든지 이런 공간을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우와, 팬트리 이거 왜 이렇게 넓어요?
너무 넓죠. 그리고 바닥 부분을 보시면은 우리 입구 쪽에서부터 복도로 이어져서 거실, 주방까지 밑에 바닥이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기본이에요, 이거?
기본이었습니다.
아.
네, 근데 이 집만의 특징은 주인분 입주를 하실 때 줄눈 시공, 이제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줄눈 시공을 좀 필수라고 보셨어야 되거든요. 줄눈 시공을 하셨고 여기 천장에 보시면은 우물천장, 간접 조명이라든지 포인트 조명을 따로 진행을 하셨어요.
아. 네. 아, 신축 아파트인데도 또 인테리어 또 하셨네요.
그렇죠. 거실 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주방 쪽에 보시면은 주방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다섯 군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주방에도 에어컨이 들어가네요.
네네. 우리 주부들 요리를 하다 보면은 엄청 뜨겁고 열기가 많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쪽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는 주방 에어컨을, 어, 작동을 하셔서 시원하게 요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니까는 홈바 이거 기본 아닌 것 같거든요?
이것도 주인분이 인테리어를 새로 하셨고 홈바로 해서 이렇게 우리 애기 있는 집도 그렇지만은, 어, 젖병 소독기라든지 이런 커피 머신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 세팅을 해놓으면 이쁠 것 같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요즘에, 어, 네, 띄움 시공을 해서 로봇 청소기가 쑥 들어가도록 음, 되게 생활하기 편리하도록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어, 띄움 시공돼 있네요, 이거. 아.
보시면은 주방과 거실 맞통풍으로 되어 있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도 디귿자 구조로 해서 또 요리하실 수 있도록, 어, 편리하도록 되어 있고,
어, 창문도 되게 큰 것 같고요.
네,
싱크 볼도 되게 넓은 것 같고요.
그죠? 사각 싱크볼로 해서 광폭 싱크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아까 이제, 이제 무상 제공 아파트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보이는 인덕션 그리고 오븐도 다 무상으로 제공됐던 아파트인가요?
네, 다 무상 제공, 다 포함되어 있는 옵션들입니다. 여기 이 다용도실 공간을 보시면은 밑에 줄눈 시공, 타일 줄눈 시공 하셨고 탄성 코트 시공도 해서 관리가 용이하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 세탁기라든지 건조기 올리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과 실외기 공간은 이렇게 문으로 해서 열기를 차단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 도시 이제 보일러 같은 경우가 밖에 설치되어 있겠네요.
그래도 여기 이제 실외기하고 보일러가 이쪽에 문으로 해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촬영을 하면서 보고 있는데 우리 천정에 이렇게 구멍 뚫린 거 있죠?
네네.
이건 어떤 거예요?
이거는 전열 교환 환기 시스템이라고 안에 내부에 있는 공기를 이제 순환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 경동 리인뷰가 이런 이제 미세먼지라든지 공기 청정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쓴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view도 보시면은 바로 앞에 석가산 view 음, 너무 이쁘게 어, 조경이 되어 있죠. 그리고 바로 앞에는 물놀이터거든요. 이게 단지 내에 지금 유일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물놀이터라서 여름에 또 애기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바로 앞에 어, 래시가드 입고 뛰어나가서 수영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양쪽으로 해서 이렇게 요즘에 아파트들은 어, 소파 자리를 양쪽으로 어느 방향이든 하실 수 있도록 콘센트 자리가 이렇게 양쪽 다 설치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반적인 우리 서른네 평형대보다 이 폭 사이즈가 되게 넓게 빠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보니까는 티비 자리가 원래는 이제 이쪽 소파 있는데 설치가 돼야 되는데, 아, 조망 때문에 이거 자리를 바꾸셔가지고 이쪽에 설치를 하셨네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위치를 예, 바꿔서 이렇게 어, 저기 산view라든지 멀리 거리감 있는 view를 보실 수 있도록 배치를 하셨어요. 그리고 주방 쪽에 한번 더 보시면은 식탁 공간, 여기 공간도 되게 넓어서 식탁을 이렇게 세로로 놓으셔도 되고 가로로 이렇게 놓으셔도 충분한 동선이 나오는 배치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런 콘센트 자리도 되게 여유 있게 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또 아일랜드 식탁 위에도 이런 어, 콘센트 자리가 되어 있고 충전하실 수 있는 무선 충전기, 그리고 여기가 엔지니어드 스톤이 기본 제공되었다라는 점.
아, 그 이상하게 집이 되게 깔끔하게 보이고 보였네요.
깨끗하죠. 줄눈 시공까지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고 엔지니어드 스톤까지 기본으로 되어 있는 아파트다 보니까 관리도 또 너무 잘하셨어요. 깨끗하게. 예, 너무 잘하셔가지고. 근데 안방 쪽으로 보시면은 안방도 되게 넓어요. 조금 큰 사이즈의 침대를 놓으셨는데도 양쪽에 띄운 공간이 있고요.
와, 이거 발코니 창이 왜 이렇게 넓어요?
그리고 이 공간이 되게 넓게 창이 문 사이즈도 큰 것 같아요. 음, 한번 나와볼게요. 밑에도 지금 바닥 줄눈 시공, 탄성 코트 시공 해놓으셨고, 어, 전동, 전기, 어, 건조기까지 되어 있고, 이쪽은 대피 공간. 지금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공간이 넓어서 그런지 목소리가 울릴 정도예요.
대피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입구 쪽에 파우더룸 이런 이제 거울장으로 해서 수납까지 하실 수 있도록 밑에 서랍장 되어 있고, 반대쪽으로 화장실 또 줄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드레스룸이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볼게요.
어, 더 있어요?
드레스룸 깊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안쪽으로 더 들어와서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드레스룸이 엄청 넓게 빠져 있어요.
아, 드레스룸이 두 개 정도 사이즈는 되네요.
네네. 그래서 한쪽에는 이런 이제 가방이라든지 액세서리를 거실 수 있고 이제 용모를 확인할 수 있는 거울 되어 있고, 반대쪽으로 지금 시스템 장으로 해서 기역자로 이렇게 다 되어 있어서 여기 보시면은 드레스룸 안쪽에 작은 창까지 되어 있어서 환기라든지 옷 관리에도 되게 용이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소장님 되게 꼼꼼하게 설명 잘 해주셨는데 혹시 여기 거주하고 계신 건 아니시죠?
네. 네, 여기는 주인분께서 실제로 거주를 하고 있는 세대고요. 어, 입주가 이십삼 년 시월 말부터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고 아직 이 년이 조금 덜 된 아파트거든요. 어, 우리 주인분께서 어떻게 지금 이 집을 구매를 하게 됐고 어떤 점이 조금 편리한지 그 부분을 잠깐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모님. 오랜만입니다. <laughs> 네, 우리가 지금 어, 고객님하고 인연이 깊은데 그때는 사모님 신혼부부셨죠?
네, 신혼부부였는데 여기 와서 이제 아기 가지고 이제 막 태어났는데
아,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 이제 우리가 인터뷰할 때 아기를 지금 앞에 아기들 안고 계시는데 우리 이제 센터누리 부동산에서 그때 집을 매수를 하셨었잖아요. 네, 그때만 해도 이제 신혼부부셨고, 아, 근데 벌써 이제 아기가 어, 태어나서 이렇게 어, 이제 이사를 또 가게 되는 상황인데.
네, 맞아요. 네.
지금 살아보시면서 어떤 점이 좋았다 그런 게, 음.
여기가 평수 대비 너무 잘 빠져가지고, 네, 옵션도 다 되어 있어서 저희 신혼 입주할 때 거의 뭐 가구랑 가전만 사다시피 해서 들어왔고요.
저 구조가 너무 잘 빠졌죠. 네. 네네. 네.
네, 다시 이사가도 이런 컨디션인 아파트는 찾기 힘들 것 같긴 한데, 네, 제 회사 근처로 이사 가게 되다 보니까, 네, 너무 아쉽게.
맞아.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네네. 아, 직장 때문에 아쉽지만 이렇게 또,
음, 앞에 뭐 물놀이터 있어가지고 애기들 놀기 너무 좋아 보이고, 네, 천 있어서 이제 밤이고 낮이고 이제 산책하기 너무 좋았어요.
네. 아, 그쵸, 그쵸. 네. 그런 점이 살기가 너무 좋았다. 아, 네네.
네, 진짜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네, 그러면은 인터뷰 감사하고 이렇게 마무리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